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백운기입니다. 이재명 대통령 첫 일주일을 한마디로 요약한다면 경제 살리기 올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취임 첫 업무 지시부터 비상경제점검 태스크포스 구성이었고, 취임 첫날 경제 관련 부처를 불러서 추경 편성을 위한 재력이 남아있는지 확인했지요. 그리고 라면값 이천 원 이게 진짜냐라는 상징적 표현으로 물가 잡기에 나섰고, 어제는 한국거래소를 찾아서 주식시장 활성화에도 팔을 걷어붙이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. 경제 또 경제입니다. 취임사에서 민생회복과 경제 살리기부터 시작하겠다는 약속을 지키고 있는 건데 시장이 벌써 꿈틀거리고 있지 않습니까? 주가는 계속 상승해서 이천구백 선을 넘어섰고 오늘도 오르고 있습니다. 공교롭게도 코스피 이천구백 선 돌파가 삼 년 오 개월 만입니다. 윤석열이 말아먹은 시간이지요. 이제 이 기운을 잘 살려서 경제 살리고 나라 살리는데 우리 정어리연들도 함께 합시다. 생방송 백운기의 정치 일 번지 출발합니다.